오늘은 2020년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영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23일 월요일입니다. 가장 추운 날씨에 비가 온 이후라서 그런지 청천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미세먼지 없는 아주 좋은 날씨에 태양이 아름답게 힘차게 밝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2020년 월요일의 일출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찬란히 떠오르는 저 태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몽땅 대한민국과 세계 모든 국가에서 하루속히 사라지기를 기원해 봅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야운동 중앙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입니다.